용사들을 깨워라, wake up 이라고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 오늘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 분명한 것을 깨워야 합니다. 용사의 본능을 깨우고 내 안에 있는 용맹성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원래 용사들은요, 전쟁에 나가서 싸워 승리해야 돼요. 그런데 먹고 사는 문제가 걱정되는 거예요. 전쟁이 너무 힘든 것입니다. 죽음이 너무 두려운 것입니다. 그들의 세상적 가치관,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 세상의 원리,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원리로 그들의 삶의 영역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칼을 가지고 도망와서 농기로 바꿨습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삶이 바뀐 것이에요. 용맹성을 잃어버리니까 그들의 무기도 바뀌었어요. 만약 병사들이 쟁기와 낫을 가지고 이 곡괭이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낫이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본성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좋은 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면 우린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정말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쓰시기에는 그것이 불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걸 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이 검을 잡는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라고 하셨어요. 이 친다고 하는 것은 단련을 시킨다는데, 이 단련을 시키기 전에 반드시 불을 거쳐야 합니다. 불이 없으면 어떤 철도 모양을 만들 수 없습니다. 불이 임해야만 철은 더 단단해지고 모양이 변합니다. 오늘 그러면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동안 내 삶이 잘 변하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요? 나는 그렇게 변하고 싶은데 왜 나는 안 달라지는 거야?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뭐냐면 그냥 계속 세게 치는 일만 하는 거예요. 내 탓이요, 내가 잘못했어요. 여러분, 이걸로 내가 달라지지 않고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불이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불밖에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해야만 여러분의 삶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실 것입니다. 야성을 가지십시오. 용맹성을 깨어나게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승리의 길입니다.